제발 고수만 와라. 와우, 뭐야. Hi. 아니요, 방금 일어나서 씻고 켰어요. 밥 시켜놨어. 승률 좋은데? 어, 색깔 왜 이래. 색깔 좀 바꿀게요. 너무 비슷하니까. 누가 더 셀까? 도발해달라고? 아, 오버 찍었는데?
이정민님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정민님. 고맙지. 참교육 좀 해야겠다. 우리 간만에 그것 좀 하자, 형들아. 러커 낚시 좀 하자. 어때? <clears throat> 어? 뭐야? 팩이네. 여기다 팩 지려고. <laughs> 뷰들, 뷰들 중. 자, 삼 해처리 올리고 가스도 올려줄게요. 그래서 팩 타이밍 보면서 꼬리 살랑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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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살랑살랑 살랑살랑. <laughs> 자, 한 대씩 툭툭 치면서, 자, 이제 곧 sunken 지어야 돼요. vulture 때문에. 자, 저글링으로 일단 일꾼 먼저 쳐주면서, 자, 일꾼을 다 살립니다. 이렇게. 자, 이러고 히드라덴 올려주면은 깔끔하죠. 저렇게 입구, 본진 입구 막는 거는 웬만하면은 이제 원스타, 투스타 뭐 이런 류, starport류 할 때 많이 하기 때문에. 놀랬어? 형 너무 잘해서. 자, ling 한 마리만 가볼게요. vulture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일단 히드라 좀 찍고, 제가 말한 대로 이제 vulture 있죠? 한 번 더 숨어가지고. 오, 일단 앞마당 안 먹었는데 앞마당 쪽에 barrack 내려놨다는 거는 투스타는 아니란 얘기야. 바로 압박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투스타는 아니고 앞마당 먹을 약간 생각이 있다는 플레이 같죠? 자, 히드라 압박 보고 쫄았어요, 단단히. 자, 드라 앞마당 붙여주고, 버리면 뭐, 버리면 뭐, 투팩이야 설마? 투팩 느낌도 나는데? 투팩 아니지? 자, dropship이네요. Dropship 개짤 막아주면 됩니다잉. 야무진 거 준비했네. 컷. 방심드림 너무 귀여워요.
<laughs> 뭐 해줄까? 뭐 해줄까, 종족? 말 안 해? 뭐하지? 토스? 오케이. 쫄긴. 어, 매튜브님 어서오세요. 어, 에드볼로 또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늘 프로리그요? 오늘 프로리그는 하지 않을까요? 오호, 그래? 자, 일단 probe 정찰 빨리 가볼게요. 빨리 가서 괴롭혀볼게. 잘하니? 드론컨에서 이미 느꼈을 텐데 힘의 차이를. 자, 일곱 시. 제발 일곱 시에 있어라. 제발. 아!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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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여기다 질라 그렇지. 여기다가, 여기다가 징. 취소해버리기. 징. 매파 딱 까비 가스러시 딱. 게이트 지어주고, 상대도 barrack 지었으니까 피 없는 친구 도망가는 거 너무 귀여워. 피 없는 친구. 징, 징, 징. 하하하하. 아, 너무 귀여워. 아이고, 잡힐까봐 뭉치는 거 봐. 거의 사고 뭉치야. 어흥. <laughs> 어흥. <laughs> 자, 프로 돌리면서 이제 앞마당 준비할게요. 자, 내 꽂아주고. 자, 질러. 가스 짓고, 피 없는 친구. Hi, bye. 자, 프로 계속 찍어줍니다. zealot도 더 찍어줄게요. 왜 와이? 치즈 올 수 있으니까. 오! 아! 와, 이걸 한 마리를 올려놨었어? 자, 코어 짓고. 자, 여기서 zealot 또 추가. 하나 더 찍어주고. 자, 잡아줄게요. 치즈네. 치즈 짤 막아주면 되지. 이렇게 붙어서 붙어서. 자, 이제 dragoon 찍히거든요. 자, not bad. 지금 상대 테크도 느리기 때문에 그냥 버리기 해도 돼요. 여차하면. 여차하면 버리기 하면 돼. 로보가 빠르기 때문에 못 막을 것 같거든. 자, 비비는 척 하다가, 자, 이렇게 올라오면은 비벼가지고 나카무라. 한 번 더. 자, 한 번 더 dragoon 대주면서. 자, 어? 이렇게 마린 다 잃으면, 자, 사업도 찍어주고. 자, 이러면 자원 그냥 더 파다가 버리면 돼요. pylon만 미리 지어놓고. 자, 드라 취소하고 셔틀 서포트 베이까지.
버릴게요. 버릴게요. 앞마당 버릴게요. 자, 바로 리버. 자, 옵저버, observatory까지. 자, 드라사업도 찍어놨고. 오, 길막 안돼. 응, 안돼. 어이구, 올라오게? 올라올 거야? 알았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뿡! 자, 앞마당 이제 질 준비. 뭐야, stim까지 했어? 아이고. stim까지 했어요. 자, probe가 넘치죠? 얼씨구. 자, 여기 있으면 돼요. 리버. 자, 옵저버 투까지 찍어놓고. 여기. 자, 올인이죠? 지금 들어온다는 건. 자, 셔틀 가던 거 털, 털러 가고. 아, 위에 two barrack 찍고 애초에 그거 준비했었구나. 어쩐지 많더라, 마린이 아까. 내가 너무 잘해?
그 실력으로 어깨 프로랑 해. 하하하하.